안녕하십니까. 네, 세상의 모든 굴삭기를 리뷰해주는 남자 굴찾남티비의 신승민 부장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이제는 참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외투가 이제는 좀 덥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완연한 이제 봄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아, 여름 아닌가 싶을 정도로 조금 이제 따뜻하게, 예, 변해가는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에 맞춰서 지금 굴삭기 문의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 그 중에서도 지금 조금 핫한 그런 굴삭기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오늘 마침 이 두 굴삭기는 어, 딱 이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음, 숙명의 라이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그런 오늘 굴삭기입니다. 아, 오늘 제가 비교하는 굴삭기 두 대, 오늘 가장 인기 많은 이 톤 장비, 이 톤 미니 굴삭기를 준비했고요. 이 톤 미니 굴삭기 중에서도 정말 보면 바로 눈에 들어오고 바로 딱 보자마자 바로 딱 끌리는 그런 굴삭기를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어, 자, 인트로는 이렇게 하면서 오늘, 오늘의 굴삭기 한번 만나러 저랑 한번 떠나보실게요. 네, 야, 오늘은 조금 뜨겁게 만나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먼저 이 화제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하면, 오늘의, 어, 아무래도 뜨거운 픽은 아무래도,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숙명의 라이벌, 그리고 또 하나라고 표현한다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미니 굴삭기, 이 두 가지 주제가 가장, 이 두 가지 주제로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영상보다도 좀 뜨거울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자, 오늘 소개할 굴삭기는요. 자, 지금 첫 번째로 가장 인기 있는 이 톤 미니 굴삭기. 자, 이 톤 미니 굴삭기 중에서도 자, 숙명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얀마와 코벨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참 이 주제에 맞게 공교롭게도 오늘은 진짜 진짜 라이벌이라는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은 게요. 아시다시피 제가 수차례 영상에서 표현을 했던 게 있죠. 바로 얀마 코벨코라는 내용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도부터 십칠부터 이십삼까지는 지금 얀마 코벨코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얀마도 또, 얀마도 그렇고 코벨코도 그렇고 지금 똑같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색깔만 다르고 브랜드만 다르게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얀마 코벨코와 얀마 코벨, 얀마를 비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무의미할 수도 있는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딱 좋게도 이 코벨코의 구형 모델이 오늘 등장해 줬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모델 구형 모델이 등장해 줬고요. 그 반면에 이 얀마 코벨코가 나오고 나온 이천십오 년식 또 얀마 이십 모델도 이렇게 등장을 해주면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할 수 있는 영상, 오늘 아주 뜨겁게 만나볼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보시게 되면서 또 계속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얀마를 먼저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부동의 뭐 판매 일 위, 그리고 또 미니 굴삭기계에서는 뭐 거의 뭐 최고라고, 미니 굴삭기계의 뭐 벤츠라고 볼 수 있는 얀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장비들에 대한 가격 정보는 맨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소개하는 모델은요, 얀마의 바이오 이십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모델입니다. 아까 제가 쪽, 제가 이천십오 년식이라고 했는데 제가 잘못 말했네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뭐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모델입니다. 좀 금액대가 높아서 그렇지 얀마 굴삭기는 정말 뭐 이십 같은 경우는 특히 들어오면 판매가 바로바로 되다 보니까 이 많이 쌓여있는 굴삭기들 중에서도 얀마 이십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유는 쌓일 틈을 주지 않습니다. 그 얀마 이십이고요. 자, 이천십칠 년식 바이오 이십 모델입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옵션, 엠티의 코끼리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어, 외관을 한번 쭉 한번 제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요, 저희가 깔끔하게 도색 작업, 그리고, 어, 핀 유격 조정, 그리고 뭐 외관의 기타 경, 특히 뭐 광택이라든지 기타 경장비를 모두 맞춰 놓은 상태다 보니 외관은 이렇게 좀 신차처럼 깔끔하게 저희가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 볼 부분은요, 바로 이, 음, 제가 항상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모품 중에 하나인, 그리고 또 고객분들이 많이 차, 많이 보시는 소모품 중에 하나인 하부 트랙입니다. 음, 아무래도 미니 굴삭기는 하부 트랙이다 보니까, 어, 자동차의 타이어처럼 이렇게, 어, 마모된 상태를, 어, 보시는 부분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죠. 어, 이, 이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제가 봤을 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 새거 같은 그런 상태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뭐 그 외에는 아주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장비는 지금 뭐 가동 시간이 한 육천칠백 시간 정도 된 장비입니다. 음, 뭐 자가용으로 썼던, 만으로만 썼던 그런 장비는 아니고요.
물론 뭐 영업했던 장비겠죠. 뭐 영업용으로 사용했던 장비다 보니 뭐 시간은 좀 있는 편이지만 어 육천칠백 시간이라고 하면 그렇게 많은 시간대는 아닙니다. 뭐 자동차로 치면 한 팔, 팔만에서 구만 킬로 정도 탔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다고 보시면은 뭐 아주 뭐 나쁘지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또 뭐 크게 고장날 거 없는 미니 굴삭기다 보니 뭐 지금 저희가 경정비 다 해놨고 또 뭐 빈유격 수리라든지 외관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으니까 뭐 가져가셔서 사용하시는 데는 뭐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뭐 영업해도 사-, 괜찮고요. 그리고 또 뭐 농장용으로 쓰시기에는 뭐 차고 넘치는 그런 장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바이오 이십 모델 첫 번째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코벨코 한번 가볼게요. 네, 두 번째로 만나볼 장비가 에스케이 이십 장비입니다. 에스케이 이십 오 모델, 이 구형 모델입니다. 이거 굉장히 인기 많은 장비인데요. 와, 이 장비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요, 예전에 한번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이 장비를, 이 이공오 이 구형 모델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제가 그때 이 장비, 그러니까 좀 연식 연식은 똑같은데 제가 좀 시간이 짧은 장비를 한번 가지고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전화가 오셔서 같은 연식의 장비를 가지고 계신데도 이 저희 장비랑 대차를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같은 연식의 같은 장비인데 왜 대차를 하시려고 한다고 하냐고 하니, 신형은 동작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 구형 모델에 못 따라온다. 그래서 장비를 이제 바꿀 시간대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시간이 좀 더 짧은 모델이 있으면 같은 연식이라도 내가 돈을 더 주고 바꾸겠다고 해서 바꿔가셨습니다. 실제로 그런 장비입니다. 이 장비가. 어, 저도 이 코벨코 구형 모델 굉장히 좀 뭐 봤을 때 정말 괜찮습니다. 일, 십칠 같은 경우에도 쓰리 케이 모델, 이십 같은 경우에도 이 오 모델은 굉장히 아주 아직도 예전에 영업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 추억과 향수를 가지고 계신 그런 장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도 정말 뭐 나오면 바로바로 판매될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장비입니다. 예, 이 장비 제가 제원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아, 이 장비는 제가 가동 시간부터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는데 이천오백 시간밖에 가동 안 했습니다. 아, 정말 미친 가동 시간입니다. 자가용으로만 거의 썼던 장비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천오백 시간밖에 가동하지 않은 이런 장비가 나왔고요. 아, 이 장비는 뭐 물론 뭐 얀마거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장비는 정말 일주일 가려나 모르겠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십사 년식 에스케이 이공오 모델입니다. 어, 이 장비도 저희가 입고 후에 어, 외관 올도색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외관 빈, 빈 유격 수리, 그리고 빈 부싱 교환을 진행해서 빈 유격도 없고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에 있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상태 좋은 상태로 저희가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 역시도 이 저희가 코끼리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아, 정말 요즘에 뭐 집게 집게 하다 보니까 뭐 요즘에는 미니 굴삭기에도 집게 달려있는 장비를 구해달라는 말을 뭐 열 분 중에 여덟 분 정도는 하시다 보니 뭐 저희도 이렇게 집게 달려있는 장비가 들어오면 제일 좋긴 합니다. 그리고 안 달려있으면 저희도 웬만하면 달아서 금액을 맞춰드리려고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장비도 제가 고무트랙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무트랙 상태 한번 보면요, 고무트랙 상태가 이 장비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구-, 교환하신 지 한 달도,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저희한테 매입을 주셨다 보니까 굉장히 상태가 거의 신품급에 가까운 고무트랙, 하브트랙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듭 강조하는 이천오백 시간밖에 안 된 그런 에스케이 이십 이천십사 년식 모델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정말, 어, 이 장비도 그렇고 뭐 얀마 장비도 그렇고 굉장히 정말 구미가 당길 만한 그런 장비가 아닌가 싶네요. 네, 장비의 외관과 그리고 제원에 관한 설명을 먼저 드렸고요. 어, 다음으로는 제가 뭐 고객분들이 구입하실 때의 포인트가 될 부분만을 한번 짚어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기능 동작 설명은 솔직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동작 부분도 보여드리면 뭐 괜찮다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기능 동작 부분은 고객분께서 직접 매장 방문하셔서 한번 직접 운행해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제가 자부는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이거 안 보고 살 건데 나, 너 믿고 사도 되냐 하면 자신 있게 얘기는 드릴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렇지만 돌다리도 한번 두들겨 보라는 그런 의미에서 기능 동작 부분은 고객분께서 한번 방문하셔서 한번 시운전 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이런 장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일주일이 못 간다고 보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장비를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 편집을 하루 이틀 정도 하게 되면 하루 이틀 뒤에 영상이 올라갈 텐데 그때도 있다는 보장을 못 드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바로 전화 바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체크 포인트가 될 만한 부분을 한 번씩 집어서 얀마 장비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먼저 바이오 이십 이천십칠 년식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보시는 부분이 누유 부분 아닐까 싶은데요. 자, 누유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실린더 누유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자, 저희가 또 경정비 다 해놔서 이렇게 보면 실린더 누유 전혀 없고요. 예, 바가지 실린더, 그리고 자, 투붐 실린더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어, 원붐 실린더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실린더 누유는 뭐 아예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컨트롤이나 뭐 엔진 오일이나 엔진 쪽에서 누유가 있다고 하면은 어, 이렇게 하단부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촬영을 하면서 한 약 뭐 한 삼십여 분가량은 지금 세워놓고 있는데요. 요 누유가 있는 장비들은 여기 보시면은 이 안에 밑에 보시면은 바닥에 조금만 세워놔도 이렇게 누유 뚝뚝뚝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하나도 한 방울도 떨어진 게 없는 상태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랫부분만 이렇게 한번 들여다봐도 기름이 떨어져 있는지 안 떨어지는지 봐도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할 수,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도 한번 볼게요. 엔진룸도 깔끔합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엔진룸 안에는 이렇게 뽀얗게 먼지가 쌓여 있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엔진룸이 깔끔한 상태에서는 이게 젖는지 안 젖는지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으면 먼지 위에 기름이 쌓여서 기름이 흘러서 젖게 되면 바로 이렇게 표시가 잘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뽀얗게 먼지가 쌓여 있는 게 제가 좋다고 수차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네, 다음으로 어, 에스케이 이십 십사 년식도 한번 볼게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제가 입고시켜서 셀키트 작업을 다 했어요. 보시면은 뭐 기름 한 방울 새지 않는 부분입니다. 네, 바가지 실린더, 그리고 two boom 실린더, 그리고 one boom 실린더. 뭐 이건 더 깔끔하죠. 오히려 예, 셀키트 작업을 했, 했습니다. 저희가 해서 뭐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어, 이 녀석도 지금 삼십 분 이상 지금 세워놓은 상태인데 보시면은 바닥에 전혀 기름이 흐른 자국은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룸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엔진룸이 뽀얗게 먼지가 앉아 있죠. 그리고 뭐 기름이 흘렀다거나 그런 자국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장비 모델 제원부터 그리고 각각의 외관으로 드러나는 어, 외관 상태까지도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봐 드렸습니다. 어, 오늘 이 장비들은 뭐 아, 지금, 지금 농가에서 누구나 필요로 하는 장비고 또 누구나 보면 사고 싶어 하는 그런 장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액대도 아주 괜찮은 금액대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바이오 이십 이천십칠 년식 모델 엠티 집게가 장착되어 있고요. 육천칠백 시간 제가 시간 가동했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천구백만 원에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만 원에 광고를 진행하는 바이오 이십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어, 이 녀석, 자, 에스케이 이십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진짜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셀키트 작업을 다 해놨고요. 그리고 또 고무 트랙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요. 외관도 이렇게 신차처럼 도색을 해놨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저희가 천칠백오십만 원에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이천십사 년식 에스케이 이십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바이오 이십 천구백만 원, 이천십사 년식 에스케이 이십 천칠백오십만 원에 광고 중인 이 제품들, 어, 한번 꼭 보러 오셔서, 어, 시운전 해보시고, 뭐 시운전 해보시면 바로 계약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 그런 장비입니다. 오늘 이렇게, 어, 요 두 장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봄이 오면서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장비 문의가 많은 편인데요. 지금 미니 굴삭기부터 시작해서 영업용 굴삭기, 그리고 각종 타이어 굴삭기, 뭐 공투 굴삭기까지, 어, 없는 장비가 없는 지금 시즌이고요. 또 그 없는 장비가 없는 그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지금 시기입니다. 어, 언제든지 뭐 이 장비뿐만 아니더라도 뭐 굴삭기에 관해서, 그리고 또 미니 굴삭기에 관해서, 또 각종 다른 굴삭기들, 그리고 건설기기에 관해서는 언제든지 굴찾남TV 신승민 부장, 저요 신부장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드리고 또 컨설팅 해드리고 또 계약까지 이끌어내, 이끌어내서 출고까지 진행해드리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정의 구독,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그 구독자 이벤트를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구-, 구매하러 오시면 제가 이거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이렇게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제가 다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기본적으로 제 구독자분들 구독 확인만 해주시면 제가 기본적으로 할인을 좀 깔아드리고 있어요. 어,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도 판매해야 될 금액이 있는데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엔진 오일, 그리고 오일 필터, 그리고 에어 클리너, 그리고 기어 오일, 각종 오일류와 이런 것들을 삼 번 서비스로 다 교체해서 보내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구독자분들 많은 인정, 인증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이 톤 미니 굴삭기 숙명의 라이벌 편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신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